네, 선생님. 허경희 작가예요.
제가 이제 그 명예훼손으로 그때 이제 구속됐을 때 남부구치소에 있었잖아요.
네.
남부구치소에서 이제 그 재판 때문에 출정을 나가잖아요. 나가면 이제 그 밑에 뭐 지하 같은데 이렇게 방들이 이렇게 그 피의자들이 있는 대기하는 방들이 있어요. 거기에서 이제 라임 그 주범하고 이렇게 같이 있게 됐어요, 방에. 왜 그러냐면 거기서 좀 큰 사건이 온 애들은 알아요. 뭐 때문에 왔다, 좀 유명 인사들은. 근데 걔가 이제 라임 그 사태 이제 그 주범인데 그 라임 애들이 몇 명 있었어요, 거기에.
네.
변접을 가잖아요.
아, 네.
그럼 라임 애들은 거의 매일 변접을 하나 봐.
변접이 뭐예요?
변호사 접견.
아, 변호사 접견을 가면?
응.
걔네들은
말씀하시는 때가 대략 언제 정도예요?
이천이십이 년도 아마 어 상반기일 거예요, 상반기.
몇 월인지는 잘 모르시겠
제가 아마 삼월 같아요, 삼월.
아, 이천이십이 년 삼월로 예상을 하신다?
예, 예. 왜냐면 제가 재판을 어 삼월하고 유월에 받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그때 삼월, 유월, 구월에 받았는데 그 재판 초창기 때 제가 그, 그 친구를, 걔가 한 사십 대로 보이더라고요, 사십 대.
네.
좀 얼굴이 통통해요.
아.
라임 주범 중에 키 커가지고 말라고 잘생긴 애가 있고, 걔는 좀 통통해.
네. 남부구치소에 선생님 계셨을 때 이렇게 라임 주범들을 여럿이 있었다라고 지금 그러셨잖아요.
제가 이제 본 애들은, 남부 라임 애들은 그 두 명을 봤어요.
두 명을요.
다 알아요. 제가 쟤네들이 라임이라는 거를 그쪽 그, 그, 그 구치소 그 교도관들도 다 알고,
아.
아, 라임 워낙에 큰 사건이었어서.
어,
어.
그래, 그리고 걔네들은 매일 변접을 나가요, 매일.
예.
변호사가 많잖아요. 여러 명이야, 걔네들은요.
예예.
예.
하고 오전에 나가고 또 오후에 나가고 변호사 바뀌어서 계속 나가는데,
네.
네.
저는 어쩌다 한 번씩 나가면 제가 나갈 때마다 걔네들이 있어요.
항상.
아, 그러면 지금 라임 주범이라는 분을
아마 걔가
어
두 명 정도를 봤다라고 하시는데.
뭐 쌍방울 아니야, 김성태를.
네.
그랬더니 어, 김성태 잘한다.
네.
그렇지 않아도 지금 쌍방울 산 것 때문에 지금 수사받으러 나왔다. 제가 뭐라고 했냐면, 내가 아, 남부지검 얘네들이 센 모양이다.
네.
나 영장실질심사 하는데 막 그리고 기각된 것도 막 또 다시 치고, 그러니 아우, 걔, 그 남부지검이 걔네들이 영향력 있다고 하면서, 그때 자기 보는 앞에서 김성태가 김성태를 소개받았는데
네.
네.
남부지검에 어 자기가 그 무슨 일 있으면 라임 쪽 그쪽 무슨 일 있으면 자기가 일 봐줄 수 있다는 식으로 자기 보는 앞에서 차장검사한테 통화하는 걸 보여줬대요.
네.
그리고 난 그 이백억인가를 정확히 금액은 이백억인가가 아니라 이백억이에요. 정확히. 그건 내가 정확히 기억을 해요.
아 네네.
왜 그러냐면은 얘들은 이백억 알기를 그냥 푼돈 알듯이 말하더라고.
아 네.
뭐라고 하냐면 이백억을 그래가지고 그 쌍방울 쪽에서 이제 그 투자를 해두려고 하면서 어 자기들이 이제 저 남부지검에 영향력 있다고 이렇게 자기 보는 앞에 차장검사 전화도 하고, 그래서 이제 이백억을 이제 투자를 했는데 자기는 그거 별로 생각도 않고 잊어먹고 있었대요.
네. 어.
왜냐면 자기들이 운영한 자금이 조단인데 그 이백억 돈도 아닌 자기 말로는 이백억을 돈으로 취급을 않더라고. 그 수많은 투자 중에 하나인데 그걸로 지금 불러갖고 그것 때문에 조사를 받고 있다.
네네.
어? 아, 좀 억울해, 억울해하면서 자, 자기도 그렇게 그, 그 이백억에 대해서 깊이 관여를 안 해가지고 좀 시간도 됐고 해서 뭐 자세한 것도 기억도 안 나는데 그걸로 지금 자기 조사 받고 있다.
아. 네. 네.
그때가 언제냐면 그러니까 김성태가 그 구속되기 훨씬 전이에요. 그때가 아마 김성태가 해외로 도피하기 전이야.
음. 음음.
이 사람 이름이 지금 어떻게 기억하신다고요?
수건이 있잖아요. 그 수건으로 나오고 이름은 안 써 있거든요. 이름은 안 나왔는데 이제 그, 그 사람들이 걔가 다, 다 이제 라임 주범으로 다 알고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할 때는 걔 이름을 이종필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.
네.
막연히.
예예예.
왜냐면은 언론의 라임사 때 보면 이종필이 많이 나오잖아요.
네.
네.
아마 걔가 이종필일 거예요. 왜냐면 그 걔 말고 또 한 명 있었던 애는 나이가
네.
네.
좀 어려요. 아니, 나이가 어리고 걔는 좀 잘생겼던데, 근데 걔는 걔
예예. 그 나머지 한
명 좀 어린 그 얼굴 잘생긴 사람도 저기 라인 라임 주범으로 통해요?
교도관들이 다 알아. 걔네들한테는 잘하더라고요.
아.
말도 잘하고 친절하게 하더라고.
아. 아. 아 교도관들도.
굉장히 굉장히 얘네들한테 친절하게 해요.
아. 그 그 그 사람
사람은 이름이 뭐로 기억이 되세요?
그 사람 뭐 대화도 안 나눴고 그냥 라임 라임으로 다 거기
예예예. 라임으로
통일이 됐다.
응?
그래 가지고 이 사람이 그 라임 주범 중에 하나인 이종필이라는 걸 아셨군요.
어, 그렇죠, 저. 그리고 사진 보면 제가 정확히 얼굴 찍을 수 있어요. 사진 보면 정확히.
아.
이게 걔가 이종필이라고 저는 이제 상경을 했는데,
아.
네.
만약에 아니더라도 제가 그 라임 그 주범들 얼굴 보잖아요.
네네.
그냥 무조건 찍을 수가 있고, 저랑 출장 같이 간 기록 보면 나오니까, 어?
네.
근데 어쨌든 그 걔가 말하기를 그때 쌍방울 때문에 불러가지고 수사를 한다.
아.
굉장히 막, 막 괴로워하고 억울해, 억울해하고 하소연하더라고, 저한테 오히려.
음.
어? 아, 그 내가 몇 조 되는 거 우리가 잘 했는데 그 이백억짜리, 어?
음. 음. 음음음음. 음음. 예 음.
그거 아무것도 아니, 그, 그 수많은 것 중에 하나인데, 어?
아 예예예.
이제 그 지금 와서 또 몇 년 전 거를 자기 불, 불러가지고 조사를 한다.